네, 수학2 라이트쎈 176번 연습 문제입니다. 자, 함수 fx가 구간에 따라서 개형이 달라졌대요. 자, x가 2와 같거나 그거보다 컸을 때는 y는 2x를 그려야 되는데, 그러면 기울기가 증가하는 이런 직선이었겠죠? 2 이상이었을 때. 자, 마이너스 1에서부터 2까지는 x제곱 플러스 1인데요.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입니다. 자, x에다 2를 집어넣었을 때 높이가 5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꼭지점은 0,1인데 이렇게 위쪽에 있는, 그리고 마이너스 1이었을 때는 높이가 2니까 이렇게 여기도 포함이 안 되는군요. 자, 요런 그림이었대요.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았을 때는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인데 마이너스 1이었을 때 높이가 2였잖아요. 그죠? 근데 아까 전에 마이너스 1이었을 때 이거의 높이가 2였으니까 뭔가 요렇게 지나가는, 여기서 만나는 요런 함수였나 봅니다. 자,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연속성을 조사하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 끊겨 있는 지점이 마이너스 1과 2에서 끊겨 있거든요. 근데 연속이 아닌 지점은 x가 2였을 때가 되겠습니다. X는 2에서만 불연속이고 나머지 지점에서는 모두 연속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